뭐야 이게?
곱창전골.
곱창전골이야.
장난하지 마.
맛있어?
술 기다려야겠다.
술 기다려야 된다.
한잔 하자.
우지 형이 한잔.
진짜 기다려야 된다.
와, 맛있다. 아, 이거 찍어 보고 좀.
어떤 거요?
승관이 브이로그 어떤 계기로 시작한 거예요?
아, 한번 하루 일과를 좀 보여주면 어떨까 해가지고.
아, 투어의 기간으로.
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세븐틴 민규입니다.
이미 첫 대사는 소주 있어요로 들어갔어요. 소주 있어요?
형 소주 있어요? 야, 누가 들었어?
저기 다 들었어.
그거 없어요?
소주 찾으세요?
아, 이게 필리핀 전통 음식이래요.
네.
근데 돼지 고기인 것 같은데 냄새를 맡으니까 뭔가 네.
네. 소주예요?
그리고 짬뽕밥이 있어요. 사실 제가 먹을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.
소주네요. 소주네요.
근데 보니까 네.
소주예요?